네, 안녕하세요. 양한나입니다. 오늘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신경 쓰는 패셔니스타를 위해서 핫하다는 순이의 신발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박수!
네.
네, 오늘 또 선배님, 김종하 선배님 모셨는데요. 네. 이렇게 하시면서 오셔야죠.
네, 아무튼 뭐 신발, 이 패션의 시작이 신발이고 마지막이 종착역이 신발이에요.
아리랑. 네. 맞아요.
신발을 깔끔하게 딱 콘티에 맞게 딱 들어가줘야 컨셉에 맞게 그래야 완성되는 건데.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신발 딱 맞게 오늘 이렇게 좀 운동화랑 이런 단화가 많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자, 야. 지금 캐주얼로 쫙 뽑으셨는데 신발을 보니까 여기 구두야, 요거 캐주얼로 바꿔주면 딱 됩니다.
구두죠? 필요해, 필요해. 맞아요. 제가 이게 보니까 살짝 눈독 들여지는 게 좀 있더라고요. 네, 이따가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신발이 굉장히 가성비가 정말
아, 근데 제가 아까 살짝 신어봤는데 엄청 폭신폭신해.
그래?
폭신폭신하고 이게 가죽이 좋더라고요.
어허.
그래서 좀 탐나서 가격을 물어보니까 3만 원대. 이거 3만 원 맞죠, 사장님?
<laughs> 사장님 모시고 제대로 여쭤봐야지.
3만 원대라고.
<laughs> 그게.
스포하는 거예요. 예, 원래 스포가 제맛이잖아요.
자, 궁금하니까 일단 순이의 신발장에 사장님이 저 계시는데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네,
아유,
사장님이
안녕하십니까.
예.
네. 네네.
야, 사장님이 아주 그냥 영하십니다.
젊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훈남이세요.
아니요.
아, 근데 순이의 신발장이라고 해서 여성분이 나올 줄 알았는데
피부도 좋고. 그니까.
네네.
남성분이 나오셨어요.
네네네네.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이름이 좀 독특해요.
아, 예.
네.
좀 시골스럽고 순이의 신발장인데 뭐 이름에 뭐 얽힌 이야기가 있나요?
아, 일단 저희 어머니 끝 성함이 이제 순이거든요.
아,
네네. 어머니 성함이 이제 순자에서
아하,
아,
어머니를 기리기 위해서.
아,
갑자기 제가 너무 즐겁게 얘기했네요.
아, 어머니 집에 계십니다. 예.
<laughs>
네네네.
아, 그래요?
네네네네. 아, 기린다는 표현이 좀 아니고, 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야, 그러니까 좀 그랬었지. 아, 어머니를 생각하시면서
사랑하는 마음에.
네네네네.
예.
어머니 조남이 끝자가 순자라서 순이의 신발장.
네네, 맞습니다.
아, 재밌네요.
네.
효자신가 봐.
아, 아닙니다.
아니면 불효자든가.
불효자예요.
<laughs>
<laughs>
이게,
효도를 못해서 어머니를
네.
네.
생각하면서
네네.
아, 되게 뜻.
순이의 신발장. 이름부터가 독특하네요. 인천 모래내 시장의 hot place로 좀 자리하고 있는데, 네.
네, 맞습니다.
신발에 좀 신경 쓰게 된 게 어떤 뭐 계기라든가 뭐 이유가 있었어요?
아, 이게 처음 사업은 이제 10,000원짜리 좀 저렴하게 좀 10,000원, 저희 그 전문 용어로 만빵이라고 하는데, 이제 만빵을 먼저 이제 팔다가 이제 점점 이제 가죽도 2만 원, 3만 원, 4만 원짜리도 팔아보다가 가죽 신발이 10,000원부터 10 얼마까지 가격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네네네. 아하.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 좀 가죽은 좋은데 저렴하게 만들 생각이 없을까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네네.
맨 처음에 이렇게 시장에서 이렇게 좌판으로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어엿한 게 공장의 사장님이 되셨는데 기간은 4년 정도 되셨다고요?
네네네. 네. 모래내 시장에서 이 가게를 한 지 한 3, 4년 정도 됐습니다.
3, 4년 됐습니까?
네네네.
네.
그럼 신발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7, 8년 정도 됐죠.
아,
네네.
와!
오래되셨네요.
네네.
아니 젊으신데.
젊어 보이시는데.
아닙니다.
야, 산업전선에 빨리 뛰어드셨네요.
네네. 아무래도 뭐 건판사할 머리는 아닌 것 같고 빨리 그냥 내 길 찾아서 가자라는 느낌으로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대단하십니다.
네, 정말.
그럼 요거를,
일단 그 신발로 한번 이쁜 게 많은데
네네. 네네.
맞아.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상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아, 요 가운데 있는 요 세 개 스니커즈가 원래는 더 있는데 지금 최근에 가장 생산된 게 이겁니다.
신상.
네, 요런 요즘에 이제 가을 겨울에는 이제 니트거든요.
너무 예뻐요. 맞아요.
니트가 메쉬보다 부드럽고 건조성이 또 뛰어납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은 이제 천연 고무창이에요.
예쁘다.
고무창.
어허.
그러니까 아까 신어보니까
네. 롤링감이 아주 좋죠.
와, 진짜
이게 이제 니트와 이제 탄력성 있는 고무창의 이런 롤링감이 아주 좋죠.
가볍고, 네, 가볍고.
이게 이렇게 돼야 이제 발등이 부드러워져 가지고 아주 하루 종일 걸어도 무지하게 편합니다. 네네.
제가 이런 걸 신어야 돼.
일단 그 양한나 씨가 볼 때 신발 디자인이 어때요?
디자인 굉장히 훌륭하고, 일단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이런 컬러, 특히 이 베이지 있잖아요.
괜찮아요? 네.
요거는 저희가 청바지 입어도 치마를 입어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네.
근데 여자들은 단화를 신으면 문제는 다리가 짧아 보이거나 약간 매칭이 잘 안 되는데, 이런 베이지 단화를 신으면 다리가 좀 길어 보이기도 하고 디자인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디자인을 하신 거죠.
오호.
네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디자인 안목이 또 있으신 것 같고, 또 이걸 주문해서 직접 제작도 하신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제작을 하신 거래요. 디자인도 직접 하시고.
일단 그 가성비 높은 신발을 만들기 위해서 제작하셨는데 가격대가 이렇게 얼마 정도 나가는 거예요?
네네. 아, 33,000원 정도 합니다.
이게?
가격 미쳤다 진짜.
네네네네.
오, 33,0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건데, 그죠?
가격 미쳤어요 진짜. 기능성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런 거 신는 분들은 보통 뛸 때 신지 않고 워킹할 때 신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라텍스도 이중창이에요. 만져보시면은 쿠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예, 쿠션이
네네.
제가 아까
아주 푹신푹신하지 않지만 이게 탄력이 있으면서 삼중창으로 되어 있네.
네네. 그렇죠.
하나, 둘, 셋.
네네.
네.
아니 제가 아까 이걸 신어봤는데 쿠션이 엄청 좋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이건 또 에어 쿠션까지
네.
한번 신어봐요.
있으니까.
네.
네, 이게 또
한번.
네.
저는 또 살짝 이렇게 키높이가 되어 있으면 사랑하거든요. 제가 좀 신어볼 테니까 와서 좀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스타일이 살아납니까?
아, 화이트가 너무 잘 받으세요.
잘 어울리나요?
피부 톤이 이쁘시니까.
<laughs>
아, 이거 제가 이렇게 다리를 올리면 좀 거만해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만 올릴까요? <laughs>
어때요? 딱 신어보니까 이 쿠션이라든가.
정말 달리기를 할 수 있, 등산도 이걸로 할 수 있겠어요.
아, 거의 그렇죠.
네.
<laughs> 그것도 그렇습니다.
등산할 때는 그래도 등산화 신어줘야죠. 예.
예.
너무 예쁘다.
네네.
야, 아주 그냥 신발이 깔끔해요.
판만 봐. 제가 사실 이렇게 편하고 예쁘고 깔끔한
디자인이.
네네.
신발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야.
사장님 친하게 지내요. 네.
그리고 뭐 직접 만든 수제화도 있으시다면서요?
아, 수제화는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예.
의정부에 있는 공장에서 제가 직접 계약을 해서 가져오는 건데, 요게 이제 양가죽으로 나온 앵글부츠, 그 다음에 이건 소가죽으로 나온 앵글부츠입니다.
그 수제화.
네네.
오호. 이런 것도 가격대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요거는 7만 원 정도 받아야 되는 거고요.
아, 7만 원 정도.
요건 6만 원 선에서 해결됩니다.
이게 인조가죽이 아닌 거잖아요.
네네. 천연 가죽이에요.
천연 가죽.
천연 가죽이 이 가격이면 진짜 좋은 거거든요. 수제화인데.
이 시장에서 이제 제가 오래 일하다 보니까 이 어머니들, 할머니들 오시면은 이 10,000원도 비싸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가격에 대해서는 그냥 할머니도 딱 이 가격 불렀을 때 사게끔 만들 가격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퀄리티도 좋고 뭐 가격도 좋은 이 구두를 주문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네네. 네네. 아, 네이버나 그 쿠팡 11번가에 이제 순이의 신발장이라고 치시면은 저희 업체 스토어가 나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게 순이의 신발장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순이에 아니죠.
순이의 아니,
네.
순이네 아니죠.
순이네 띠 아닙니다. 순이의 신발장을 쳐줘야 나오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아,
순이의
네.
신발장.
신발장 함께 했습니다.
근데 사장님 굉장히
네.
네.
젊으신데 산업전선에 빨리 뛰어들어가지고 이렇게 공장의 CEO가 되셨어요.
네.
아, 아닙니다.
신발 가게.
네.
아, 정말 대단하다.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앞으로 포부가 있다면 앞으로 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좋은 신발 싸게 만들어서 싸게 팔겠습니다. 네.
최고죠, 최고죠, 그게.
다들 좋아하는 얘기다.
네. 이 정말 신발이라는 게 이 가격 비싸가지고 좋은 거는 가격 비싸다고 다 좋은 건 또 아니잖아요.
네네. 아, 예, 맞아요.
자기한테 맞는 건데 이 가성비 정말 3만, 3, 4만 원대인데도 정말 신었을 때 정말 뭐 편하고 좋다면 그거 이상 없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야, 그 신발을 여러 가지를 취급하면서 직접 뛰어든 이유가 정말 저렴한 가격에 좋은 신발 한번 만들어보자 그런 마인드로 만든 거 처음 만든 거 어머니한테 신겨 드린 적 있으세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거를 제가 깜빡해가지고 <laughs>
깜빡했어요 지금까지?
아직 계시죠, 집에?
이제 오늘 네네네네네.
네, 오늘.
어머니한테 딱 이렇게 신겨드리고
네, 맞습니다.
네.
어머니 표정 느낌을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하나 배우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이제 순이의 신발장을 검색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텐데 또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 신발은 내 신발은 내가 만든 신발은 뭐가 좋다, 다른 데하고 차이점이 뭐냐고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일단은 이제 쿠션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쿠션.
그래서 이제 하루 종일 신고 걸어도 발바닥이 편하게끔 해놨으니까 많이 믿고 구매해 주시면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네.
이게 신발이 쿠션만 이렇게 푹신푹신하다고 오래 신었을 때 편한 건 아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무슨 노하우라든가 나만의 이제 깔창의 기법이라든가 뭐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거 한번 보시면은 이제 밑창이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넓어요. 평평하고.
오.
그러네.
평평하고 넓어야 오래 신어도 발바닥이 안 아픕니다.
아, 그래요?
네.
아까 그 신었을 때 어땠어요? 이게 신발이 넓은 거 신으셨는데.
아, 그래서 좀 편했나 봐요. 저는 근데 좀 평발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요?
평발도 평평해도 좋나요?
아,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평발은 좀 아치가 있어야.
예, 예, 이게 아무래도.
아, 저 평발이에요.
평발이시구나.
아, 평발이시구나.
네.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좋은 신발 신어야 돼요.
네네, 맞습니다.
특히나. 네. 어떻게 33,000.
아, <laughs> 드리죠, 뭐, 당연히.
아, 사장님.
네네.
Flex.
네.
네.
보면 또 디자인 같은 거는 어떻게 해서 디자인을 또 생각해내세요? 이렇게 또 새로 출시된 것도 있는데 색깔, 디자인 이런 것도 또 여러 사람과 또 의논해서 만드시나요?
네네. 그렇죠. 이 타 공장 사장님들 또 이제 발주 넣는 사장님들이랑 같이 협업해가지고 이제 디자인을 고민해서 많이 생각을 해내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자료 조사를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창조보다는 뭐 이제 좀 뭔지 아시죠? 예, 그거.
요즘 이제 트렌드를 반영을
<laughs> 네. 예, 예, 맞아, 맞아, 딱 그 말이에요.
시대
해서 네.
네네.
흐름을 또.
트렌드에 맞게끔 이제 인터넷 조사도 많이 하고 시장도 많이 다니고 이제 다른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어디 공장 있으면 꼭 찾아가서 거기서 생산하는 거 물품들 다 확인을 해보고 그 종합적으로 모은 다음에 저희 신발을 생산하는 거죠. 네네.
아하. 아무튼 그 젊으신데 사장님이 아주 발품을 정말 바지런하게 팔면서 여러 군데 다니면서 여러 가지 트렌드를 모아가지고 좋은 것만 갖다가 다 만들어주세요.
아, 아닙니다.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뭐 신발이라는 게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렇군요. 네.
네.
정말 비싸서 못 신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저렴하지만 좋은 신발을 만들어서 누구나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을 만드는 게 목표시라니까 아무튼 성공할 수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시니까 그죠?
네, 인천 모래내 시장의 hot place라고 알려진 순이의 신발장, 쇼핑몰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순이의 신발장 많이 많이 검색하셔서 저희 함께 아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또 저 조금 시간이 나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PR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한 말씀.
정말 소재 좋고 편한 신발 찾으시면 저희 스토어에 꼭 방문해 주세요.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름이 독특합니다. 순이의 신발장. 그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전통시장, 우리 모래시장 가면은 매장이 있지요?
네. 네네, 있습니다.
어느 쪽에 있나요?
모래내 시장 북문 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예, 거기.
간판도 순이의 신발장인가요?
네네, 그쪽에 있습니다.
네, 여쭤보면 다 알죠.
아, 알죠, 알죠.
네, 입구에 오셔서 순이의 신발장 어디에 여쭤보시면 바로 갈 수 있고요. 또 이제 온라인 같은 경우는 아까 했죠.
네, 네이버나 쿠팡에 순이의 신발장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신발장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니까요.
예, 예.
순이의 신발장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천 특성화 시장 TV에서도 이 인천 모래내 전통시장 순이의 신발장을 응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